요 놈을 요 놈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요 놈이다를 식으로 세워줍니다. X의 n승 x제곱 빼기 ax 더하기 b를 x 빼기 3의 제곱으로 나누어 주면 몫은 qx라고 놓으시고요. 네, qx 구할 필요 없습니다. 나머지는 3의 n승 x 빼기 3으로 둡니다. 그럼 요것도요. X에다가 3을 대입합니다. X에다 3을 대입하게 되면 좌변은 3의 n승, 그 다음에 9 빼기 3a 더하기 b가 되고 우변에는 요거 0 되고 얘도 0 되니까 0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3의 n승이 뭔지는 모르지만 이게 어떤 자연수거든요. 그래서 양변을 요걸로 나누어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 요 두 녀석을 옆으로 넘겨주시면은 b는 3a 마이너스 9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럼 이제 첫 번째 식을 다시 한번 쓸 건데요. X의 n승 그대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x제곱 빼기 ax까지 그대로 써주시고 여기 있는 요 b를 자, 요 녀석으로 바꿔서 써줍니다. 그러면은 3a-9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변은 그대로 써줍니다. 얘는 뭐 정리할 거 없어요. 그대로 이렇게 해줍니다. 그러면은 요 안에 거 인수분해 하시면 되는데요. 자, 우선은 요 놈과 요 놈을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 줍니다. 그럼 x의 n승 중괄호 열어두시고 x 빼기 3, x 플러스 3, x 빼기 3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요 녀석 두 개는 마이너스 a로 묶습니다. 마이너스 a로 묶어주시면은 x 빼기 3이 또 되겠죠. 중괄호 닫아주시고 이렇게 줄칠까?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은 마이너스 a로 묶었다. 그러면은 여기서 공통인수 x 빼기 3을 앞으로 한번 빼봅시다. 그러면은 x의 n승 x 빼기 3 그리고 괄호 열고 그럼 남은 거 x 더하기 3에다가 뒤에 남은 거 빼기 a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우변도 뭐 그냥 쓰셔도 되는데 여기 뭐 공통인수를 한번 묶어볼까요? X 빼기 3으로 한번 묶어봅시다. 묶어도 되고 안 묶어도 되고. 그러면 중괄호 열어두시고 x 빼기 3 하나 남고 qx가 하나 있겠죠. 그리고 뒤에는 3의 n승 요렇게 이제 정리가 다 됐습니다. 그럼 x 빼기 3은 이제 약분해서 사라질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없애주시고요. 양변에다가 마지막으로 x는 3을 또 한번 대입하게 됩니다.
그럼 좌변은 3의 n승 곱하기 여기다 3 대입하면은 6-a가 되고, 그 다음에 우변에 여기다 3 대입하면 얘는 0 되니까 사라져요. 그래서 3의 n승만 남습니다. 그러므로 a는 5가 돼야지 똑같겠죠. 그리고 b는 a가 5니까 여기다가 5를 대입하면 15에서 9를 뺄 거니까 6이 되겠다. 그래서 a와 b의 값을 이렇게 정리하시면.